안녕하세요, 한빛TV입니다. 오늘은 꼬마새우 기르기를 할 거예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오늘은 이 통을 깨끗이 씻어서 물을 하루 동안 받아놓은 다음에 이 두 개 중에 한 개를 부어야 된다고 합니다. 일단 통을 열어서 깨끗이 씻어볼게요.
네.
세제와 비누를 사용하지 말고 씻으라고 했어요. 이 정도면 1cm인가? 좀 더 해야 되겠지? 1cm 정도 남기고 이렇게 따라서 1cm가 아닌가? 너무 많이 남았나? 실온에 하루 놔둘 거예요. 자, 닫았고.
오늘 하루는 이게 끝입니다. 네, 오늘은 4일째인데요. 밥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밥 그걸로 한 번씩 주는 거예요?
응.
친구들이
태어난 지 3일이 돼가지고
태어난 지 3일이 됐는데요.
그래서 먹이를 주어보려고 합니다.
먹이를 주어보려고 하죠. 네, 이제 작은 스푼으로 먹이를 주겠습니다.
먹이가 이렇게 똥색이야. 얘네 먹고 살 수는 있어.
네, 반 스푼 줬죠?
네.
친구들이 먹나 한번 관찰해볼까요?
얘네가 이걸 먹을 수 있을까? <laughs> 와, 근데 막 달려들어. 오빠.
진짜?
위로 갔지, 애들이 이렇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이쪽에서 봐봐. 애들이 위로 달려들지 않아?
오, 위로 달려들어요.
그치, 그치. 먹나봐! <laughs> 먹나봐, 오빠.
먹나 봅니다.
달려들지, 오빠.
위로 달려들고 있어요. 위에 많죠, 지금.
응.
먹고 있습니다, 지금.
먹이가 위에 있잖아.
위로 많이 몰렸어요, 애들이.
이거 먹나봐. 대박. 오늘 졌어.
지금 3일째인데요. 애들이 부화가 했습니다. 새우들이. 친구들이 움직이고 있죠? 잘 보이네요. 아직은 점 같지만 열심히 움직이고 아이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더 관찰해 보겠습니다. 네, 새우 배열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다 넣는 건 아니고요?
응.
아, 반은 어머님 가져다 드릴게요.
아니, 엄마 갖다 줘야지.
아, 그런 식으로?
응.
나는 여기다 배아 시켜서 갖다 준다는 줄 알았네.
배아를 시켜서 갖다 줘?
응, 그래. 이거 반, 다른 데다 종이컵에 옮겨서 갖다 주면 되지. 어머님.
아, 이렇게 넣고 그냥 갖다 줄까? 그것도 이상하잖아.
아니, 이거 어느 정도 자라면 그때 갖다 드려. 이게 너무 추우니까. 다 넣어.
아니야, 그냥 이만큼만 해.
다 넣어. 그 채로 옮기기 좀, 안 좋을 거야. 내 생각에는. 오, 뭐가 떠다니는데요? 어, 막 움직여. 오! <laughs>
얘네 새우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응, 이거 아직 새우 아니야. 봐봐, 여기 읽어봐. 여기 읽어봐.
네, 오늘은 이렇게
여기 밑에 가라앉은 하얀 것들을 풀어줘야 된다 그랬어.
잘 풀어주고, 그다음에 어떻게 되죠? 뚜껑을 열고 끝부분을 물에 조금 담갔다가 10회 이상 펌프질을 하세요. 산소가 부족하면 새우가 죽을 수가 있어요. 산소 좀 넣어달래.
아직이잖아. 지금? 바로?
바로 한
알인 상태인데?
2번이 꼬마새우 먹인데? 아, 구성? <laughs> 사용 방법 미니.
응, 저었잖아, 계속.
네, 이렇게 1분간 저어주면 되고요. 네, 펌프질 10번 해주겠습니다. 이 실험용 스포이드네. 우리 쓰는 거야.
응, 여기 알들이 다 붙어있잖아, 그럼.
실험할 때. 알들이? 뭐 다 살 수는 없지 뭐. 최대한 뭐 해야지 뭐. 어떻게. 네, 이렇게 했는데 또 어떻게 되지? 손에서 자라는 거 아니야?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